방수팩의 뛰어난 방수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에 관심이 가시나요? 이 핸드폰 방수팩은 아이피엑스에잇 등급으로 강력한 방수 성능을 자랑하며 티피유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튼튼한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이프락 잠금 방식과 넥스트랩, 길이 조절 가능으로 안전하게 휴대할 수 있으며 터치인식이 가능해 사용이 매우 편리합니다. 고객들은 기장이 적당하고 트임이 있어 착용감이 뛰어나며 디자인이 화면과 일치해 만족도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겨울철에도 사용 가능하며 빠른 배송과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포인트 아이템으로도 손색 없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